잠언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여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오늘 본문 말씀에도 마찬가지지만 이 잠언을 읽다 보면 계속적으로 내 아들아 이런 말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내 아들은 생물학적으로 어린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비전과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 비전과 꿈을 가지고 있는 공동체가 어떻게 이 땅을 살 때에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는가, 그 비전을 이루어갈 수 있는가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그 비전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도구인 지혜를 우리 마음에 주시고 우리의 영혼에 담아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혜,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식이 구체적으로 무언가가 이 삼 장에 등장하고 있다 이겁니다. 첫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식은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을 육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데 그 인정하는 것을 다르게 생각하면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범사에 인정하는 것, 수직적으로는 예배와 기도와 찬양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대신과의 관계. 그 다음 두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은 수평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수직, 수평이 있을 때 수평적으로는 섬김과 나눔과 교제예요. 그 중에서 내가 수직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건 예배와 기도와 찬양인데 그 안에서 가르침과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럼 수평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들어서면 하나님 앞에 할 수가 없어요. 실제적으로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 것들은 가능하지만 그래서 어쩌자고요? 하나님은 이 공간 안에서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공간 안에서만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찬양했으면 그 찬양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나눔과 섬김의 삶, 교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수평적인 관계, 순종의 관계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교회의 기능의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 때 예배와 교육을 말씀드리고 전도와 봉사와 교제를 말씀드린 거예요. 예배와 뭐요? 교육은 하나님 안에서 수평적 관계 가운데 있다 생각하실 수 있고, 섬김과 나눔과 교제, 봉사, 전도 이 모든 것들은 수평적 관계 가운데 내가 그걸 받은 바를 실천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조금 다르게 또 표현하면 우리가 주일 한 시간 예배를 드리는 이것이 수직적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이라면 이제 그렇게 예배 드렸으면 바깥에 나가서 기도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내어야죠. 실천을 해야죠. 그게 여호와를 범사에 인정하는 육 절의 말씀인 거예요. 범사에 인정하는 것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주일날 한 시간 여기서만 뭐 하는 게 됩니까? 그를 인정하는 거죠. 그럼 성경에 그렇게 써놔야죠. 주일날 열한 시 예배에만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되어 있을 것 아니겠어요? 안 그러면 주일뿐 아니라 모든 시간 예배하고 찬양해라, 이렇게 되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러질 않고 우리는 주일 한 시간 예배를 드리고 보편적인 삶은 다 그냥 일상의 삶을 삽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곳에서 그 범사에서 여호와를 인정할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평적인 관계와 수직적인 관계를 잘 설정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벗어버리고 여호와를 신뢰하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니 나는 할 수 없는 존재야. 그런데 하나님은 능하신 분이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셔. 그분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그래서 악에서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주어지는 수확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물과 여타한 수확물이 있을 때 그 재물과 여타한 수확물로 여호와를 공경해 가는 것이 구절의 말씀인 거예요.
자, 그리할 때 어떤 복이 주어지는가? 오늘 본문의 내용으로만 이야기하면 오래 살고 부귀를 누리는 복 가운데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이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렇게 장수하는데 그냥 나이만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평강 가운데요. 평강이 더하여져서 평안한 삶 가운데 뭐 하게 되는가? 장수하는 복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주석하고 싶어요. 장수와 부귀는 세트다. 장수와 평강과 부귀는 세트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거다. 오래 사는 거, 그게 복이 되기 위해서는 평안해야 되고, 오래 사는 것이 복이 되기 위해서는 물질도 따라와야 그게 진짜 복이지. 물질은 없고 마음은 진짜 어려운데 오래 살면 뭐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복, 이건 세트다. 이렇게 저는 주석하고 싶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 오래 사는 복과 함께 부귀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수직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수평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 은총으로 역사하십니다. 그 복이 그렇게 우리 가운데 오늘도 역사하시는 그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